자, 신성고 논술형 3번 문제 풀어볼게. 집합 X가 1부터 10까지 자연수야. 집합 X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A와 B의 원소의 개수가 홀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래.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을 좀 그려보면 전체 집합 U고, 그다음에 여기 집합 A가 있고 집합 이렇게 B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 내가 이 10개 중에서 홀수개를 뽑아서 요 영역 A합 B 영역에 넣으면 되지? 그러면 맨 처음에 10개 중에서 홀수 한 개를 뽑을 수 있겠네. 그러면 10C1. 자, 한 개를 뽑았다고 치는데 이 한 개의 원소가 여기 영역, 여기 영역, 여기 영역 세 영역 중에서 한 군데에 들어갈 수 있지? 그래서 세 가지야. 곱하기 3. 자, 이번에는 여기서 홀수 3개의 원소를 뽑을 수 있지? 그래서 플러스 10C3이고 이 세 개의 원소를 이 세 가지 영역에 각각 넣는 가지수는 3의 3승이 되겠지? 요렇게. 플러스 이번에는 10개 중에서 5개를 선택하는 가지수 10C5지? 이 5개의 원소를 세 영역에 각각 넣는 가지수는 3의 5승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9개를 뽑으면 되지. 여기서 9개를 뽑아서 여기 영역에 각각 넣는 가지수를 곱하면 돼. 그러면 10C9 곱하기 3의 9승 얘가 될 거야. 그래서 나는 얘를 계산하면 되거든. 자, 이 상태로 계산하는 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이항계수 성질을 좀 이용해 보자. 자, 얘를 내가 A라고 할까? 그러면 A를 구하는 거야. 그러면 B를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볼게. 만약에 B를 10C0 곱하기 3의 0승 플러스 10C2 곱하기 3의 제곱 플러스 10C4 곱하기 3의 4승 이렇게 가서 땡땡땡 10C10 곱하기 3의 10승 이렇게 짝수 차수 이렇게 B로 써볼게. 얘를 B라고 해볼게. 검은 거. 그러면 얘를 좀 이용해 가지고 A를 쉽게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변변 더할게. 자, A 더하기 B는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쓸까? 자, A 더하기 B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10의 10C0 곱하기 3의 0승 플러스 10C1 곱하기 3의 1승 플러스 10C2 곱하기 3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 가서 10C10 곱하기 3의 10승이다.
자, 얘는 요걸 좀 이용할 거야. 자, 이항계수 a 플러스 b의 n승은 얘는 뭐하고 똑같은 거야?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ncr a의 n-r승 b의 r승하고 같다. 요거 알고 있지? 요걸 좀 이용할게. 그러면 얘는 뭐하고 같냐면 요거하고 같지. 1 플러스 3의 10승하고 같다. 왜 그래? 얘는 이거랑 같잖아. 시그마 r은 0부터 10까지 10cr 1의 n-r승 1이니까 안 쓰고 b의 r승. 자, 얘를 시그마 풀면 얘랑 똑같지. 그래서 요걸 쓴 거야. 그래서 1 플러스 3의 10승하고 같다. A 플러스 B. 자, 이번에는 B에서 A를 빼볼게. 아래에서 위로 빼보자. 그러면 B 빼기 A는 10C0 곱하기 3의 0승 마이너스 10C1 곱하기 3 그 다음에 플러스 10C2 곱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땡땡땡땡 쭉쭉 가지. 그래서 플러스 마지막에는 10C10 곱하기 3의 10승 이렇게 되겠다. 얘는 다시 쓰면은 이거랑 같은 거야. 마이너스 1 플러스 3의 10승하고 같다. 왜 그러냐면 얘는 시그마 r은 0부터 10까지 10cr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 10 마이너스 r승 b의 r승 이거랑 같잖아. 지금 풀면 시그마 풀면. 그치? 그래서 지금 a 플러스 b는 얘고 b 마이너스 a는 얘야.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지금 a지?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빼볼까? 빼면 지금 b 날라가고 좌변은 2의 2고, 자, 우변은 4의 10승은 2의 20승하고 같지? 2의 10승의 제곱, 2의 10승의 제곱하고 같고, 뺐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2의 10승이다. 그래서 2의 10승으로 좀 묶어서 쓸까? 그러면 2의 10승, 2의 10승, 그 다음에 2의 10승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지. 양변을 2로 나누면 따라서 우리가 찾는 a는 2의 9승 곱하기 2의 10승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얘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